오늘 말씀은 신명기 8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라. 신명기 8장은 하나님만을 신뢰하라는 선언문과 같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의지해야만 살아갈 수 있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첫 번째 내용은 1절에 약속의 땅에 얻는 길을 말하고 있습니다. 1절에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그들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고 얻을 수 있는 길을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길은, 거기서 번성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하는 것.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느냐에 따라 그 땅을 얻고 차지하고 번성하는 길이 달려있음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눈앞에 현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생명과 같고 살 길임을 우리가 기억해야겠습니다. 자, 두 번째 내용은 광야 생활을 기억하라고 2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자, 3절에 보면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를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을 의뢰해야 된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지나간 광야 40년을 되돌아보게 하고 있습니다. 자, 지나간 광야 40년을 떠올리게 하는데 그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낮추셨고 시험하셨고, 무엇보다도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살게 된다는 사실을 광야 40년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분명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애굽의 풍요로운 그런 생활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매일 만나를 공급받았고 40년 동안 의복과 신발이 헤어지지 않고 그 땅 광야 40년을 지나갈 수 있는 그 삶을 하나님께서 감당하게 해주신 것을 경험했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따르는 길이 사는 길이요 풍성한 길임을 광야 생활을 통해서 배운 것입니다. 자, 우리들도 과거 어렵고 힘들었던 시절을 기억해 본다면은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도 우리와 함께 하셨음을 우리가 깨닫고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게 될 때 우리의 삶도 평안과 또 안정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내용은 7절에서 10절까지 약속의 땅을 기대하라 라고 모세가 말하고 있습니다. 자, 7절 한 절을 읽어보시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청과 샘이 흐르고. 모세는 이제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앞서서 그 땅의 그 풍요로움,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땅은 아름다운 땅이고 어디에서든지 물이 흐르고 곡식과 과일이 풍성한 그 땅이었습니다.
먹고 살기에 부족함이 없고 풍성한 어떤 자원이 있고 이전 광야 생활과는 전혀 다른 풍성함을 누릴 수 있는 그 땅을 기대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 땅에 들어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또 감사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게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모세는 광야 생활 가운데 또 부족함이 없이 지낼 수 있었던 것도, 또 가나안 땅을 얻게 될 수 있는 길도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강조하면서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면은 우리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될 것을 믿을 것을, 신뢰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광야와 같이 힘든 상황에 있든지 아니면 가나안 땅과 같은 풍요를 누리고 있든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의 법도와 말씀을 따라 더 나아가게 될 때 우리에게 풍성한 삶을 얻게 해주실 그 약속을 믿고 또 기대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들도 상황이 좋을 때 하나님 감사하고 찬양하다가도 또 좀 어려워지면 그 열정이 금방 식고 또 때로는 원망하기도 하고 그러다가 또 하나님을 간절히 또 매달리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이런 상황에 왔다 갔다 좌우되면 우리의 신앙이 또 온전케 될 수 없고 또 성장할 수 없을 것입니다. 자, 오늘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전대미문의 현실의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광야에 있든지 풍성한 가나안 땅에 있든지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백성이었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고 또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하나님 백성임을 우리가 잊지 않고 오직 그 정체성을 지키면서 또 믿음으로 사는 하나님 백성으로 살 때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주셨던 많은 그런 은혜와 풍성함이 떠나지 않는 복된 생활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번 한 주간도 이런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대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입니다. 제 삶에서 광야를 헤매야 했던 시간이 비록 힘들었지만 그 낮추심과 주리게 하심이 저를 말씀으로 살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었음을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인생의 고비마다 광야 훈련과 주님의 세밀한 돌보심을 기억하며 믿음에 굳게 서서 순종을 이어가게 하소서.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모든 지나간 광야의 삶도 어려운 시간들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 그 가운데 함께 해주셨습니다. 때로는 우리를 낮추시고 또 연약하게 하심이 또 주님을 전심으로 신뢰하며 주의 말씀을 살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깊은 섭리와 사랑이었음을 하나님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모든 삶의 고비마다 광야의 훈련과 주님의 함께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삶을 감당했음을 기억하며 믿음에 굳게 서서 주의 말씀을 따르는 복된 신앙생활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지금의 모든 삶은 광야 생활과 같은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또 우리들의 모든 삶이 또 위축되어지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지나간 광야 생활 가운데서도 우리의 삶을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지금 현 상황에서도 하나님 함께 하시며 만나로 내리시며 또 반석에서 물을 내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역사가 오늘 우리 가운데서 나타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광야에 있던지 가나안 땅의 풍성함을 누리던지 어느 순간에 있던지 언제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는 우리가 하나님 백성됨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지금의 어려운 현실 속에도 믿음의 백성의 모습을 놓지 않고 또 승리하는 복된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삶을 지켜주시고 또 신앙적으로 경제적으로 하나님 부족함이 없도록 또 부어주시는 하나님 풍성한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